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근거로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진리 안에 거하라, 디모데전후서 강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구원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나만의 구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구원을 놓고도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이고 또 전도해야 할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다 헛것입니다. 이 땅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그 다음부터 해야 될 것은 자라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일에 힘쓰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힘, 자라나, 자라나기 위해서는 해야 될 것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에 우리가 힘쓸 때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신앙생활에 힘쓴다는 것이 뭘까요? 교회생활에 힘쓴다는 것이 뭘까요? 그것은 어떤 교회에 맡겨진 어떤 일에 열심을 내는 것, 사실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여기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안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생각하는 지식이라는 측면을 뛰어넘습니다. 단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 알기에 힘쓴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친밀한 관계, 더 친밀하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깊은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그냥 내가 가만히 있고 또 하나님은 나에게 저절로 오시는 줄 압니다. 또 내가 가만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에게 오세요 그러면 오시고 또 가세요 그러면 가시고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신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장소를 약속해 주셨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또 하나님과의 친밀한 장소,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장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구약에서는 그것을 성소라고 이야기하고 지성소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친밀한 장소, 장소까지 가는 것을 지성소까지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직 제사장만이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구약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드로서에 보니까 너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제는 주님의 지성소로 주님을 알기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신 지성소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 지성소가 바로 이 땅 위의 교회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뭘까요? 교회가 단지 이 지어진 건물, 이 새중앙교회, 이것을 단지 교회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 예수님이 계시고 또 구원받은 거듭난 성도들이 함께 있는 그 모임, 그것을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교회는 딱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그 처소로 점점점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공사 중입니다. 완성된 교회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 교회를 우리가 지어져가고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뭐 다툼도 있고 싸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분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일도 있고 뭐 좋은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고 교회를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과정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교회가 가장 안전한 이유가 뭘까요? 교회가 가장 믿을 만한 이유가 뭘까요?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주춧돌이 되셨다는 거예요. 모퉁이 돌은 모퉁이에 있는 돌이 아니라 바닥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 지금도 이 바닥에 깊은 이 땅 속에 큰 바위를 놓습니다. 큰 돌을 놓습니다. 그, 그 돌 위에다가 집을 짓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날아가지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반, 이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반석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 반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께서 반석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 우리가 깊이 뿌리를 내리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지어져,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 이것이 곧 자라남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과 더 친밀한 앎의 관계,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보면 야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주 부부관계보다 더 친밀한 그런 모든 관계가 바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교회 깊이 뿌리를 내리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할 때 이 진리가 뭘까요? 진리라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얘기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 근데 그 진리의 터가 어디야? 바로 그것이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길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길. 그러니까 교회 없이는 절대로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까지 그에게, 그에게까지 자라날지라. 그리고 왜 참된 일을 해야 됩니까? 왜 도덕적으로 바른 삶을 살아야 됩니까? 착한 사람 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 모든 초점은 예수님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 관계에 있으면 저 사람보다 내가 나아야지. 그럼 욕심이 되고 경쟁이 되고 결국에 그 사람을 짓밟는 어떤 세상의 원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놓치면 누구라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내가 닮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있는가? 우리가 왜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까? 죄를 짓지 않아서 뭐 도덕적인 사람, 칭찬받는 사람, 뭐 깨끗한 사람 되는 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목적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셨습니까? 그것을 점검하고 만약에 내가 진짜 거듭났다 라고 하면 이제는 내가 거듭났냐 거듭나지 않았냐 이걸 좀 뒤로 하고 이제는 내가 자라나는 일에 더 힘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교회에 있습니까? 왜 교회를 뿌리내리겠다라고 작정하고 또 교회 생활하고 또 신앙생활을 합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내가 자라나는 것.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서 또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처럼 점점 자라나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리에 이르는 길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입니다. 진리의 기둥입니다. 오직 교회를 통해서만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교회 생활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것이 무엇이냐, 이걸 붙잡지 않으면 다 무너집니다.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 여러분들 왜 하십니까? 그냥 단지 맡겨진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 망합니다. 내 공로가 되고 또 결국에 못하면 위축이 되고 나는 이거밖에 못하는 놈인가 보다, 이런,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데요, 우리가 봉사하는 이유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교회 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터요, 진리의 기둥이 되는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진리를 붙들 수 있을까요? 진리를 붙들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모든 성도들은 진리를 경청해야 됩니다. 성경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또 요한계시록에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가 누굽니까? 구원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 우리가 아이가 이제 태어나기 전에는, 이제 태 속에 있기 전에는 가장 중요한 건 귀가 없습니다. 못, 못 들어요. 근데 이제 아이가 이제 뱃속에 있으면 듣, 듣습니다. 모든 기관들은 다 없어도 귀는 열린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빠가 막 이렇게 사랑한다, 또 엄마가 아이고 우리 애기 막 이렇게 사랑해주고 또 예뻐해주면 그걸 또 듣는다 그러죠. 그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듣는 것으로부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여러분, 거듭남에 대해서 점검합시다, 점검합시다 할 때 가장 점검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말씀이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 거듭나기 전에는요, 말씀이 안 들려요. 진짜 안 들려요. 뭐 제 경험인지 모르겠지만 뭐 안, 진짜 안 들려. 뭐, 뭔 얘기 하는지도 모르고 들으면 까먹고 들으면 까먹고. 그래서 이제 막 옆에 이제 나, 나, 뭐 여러분들 기, 뭐 경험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남편 억지로 막 데려다가 앉혀놓고 목사님 말씀 들어, 좀 들어봐 그러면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남편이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안 들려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무리 때려잡아도 안 들려요. 왜냐하면 귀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말씀이 들립니까? 근데 거듭나고 나서 나타나는 특징은 귀가 열리는 거예요. 말씀이 너무 이게 단 거예요. 달아요. 달고 오묘한 말씀. 하나님 말씀이 전에는 무슨 말인지, 이게 하얀 건 어? 종이요, 까만 건 글씨다, 뭐 이렇게만 봤던 이 성경이 어느 순간에선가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야기책보다 더 재밌는 거예요. 소설책보다 더 재밌는 거예요. 그 특징이 뭡니까? 들을 귀.
그래서 우리도 점검할 게 이것입니다. 거듭남, 거듭남은 이게, 이게 영원한 것이 아니거든요. 거듭났다가 또 영혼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점검해 보는 겁니다. 나, 내가 죽었나 살았나? 내 영혼이 살아있냐 죽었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다윗도 내 영혼아, 어? 뭐 낙심하지 마라 하면서 내 영혼에 대해서 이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도 내 영혼을 한번 바라보세요. 내 영혼아, 낙심하고 있니? 내 영혼아, 넌 잘 있니? 내 영혼아, 너 살았니? 내 영혼아, 너 살았니 죽었니? 그걸 알 수 있는 체크포인트가 뭐예요? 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어디에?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거듭나고 난 후 가장 핵심적으로 해야 될 것, 듣는 것입니다. 들을 귀로 듣는, 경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듣는 일에 더 힘쓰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경청했다면 두 번째 해야 될 것은 진리를 옳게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죠. 강단을 통해서 교회에 주시는 성령의 말씀, 주일 말씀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성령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주십니다. 근데 그 말씀을 아멘으로 기쁨으로 받죠. 근데 분별해야 됩니다. 이게 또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분별해야 돼요. 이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통해 분별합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분별해야 됩니다. 무조건 목사님 말씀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 말씀, 처음에는 이제 다 그렇게 아멘으로 받는 것이 맞죠? 마음을 열고 그 다음부터는 성경을 통해서 맞는지 틀리는지. 성경을 통해서 틀리면 이상합니다. 일단 이상해요. 그래서 이제 뭐 여, 여러분들은 잘 안 듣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설교 훈련을 하면서 여러 목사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듣는, 듣기보다도 또 어떤 설교의 스타일이라든가 또는 그런 것에 대해서 공부하느라고 또 이제 학교에서 그런 것들을 권면하죠. 요즘 대학원을 다니는데 또 이제 설교학을 이렇게 듣다 보면, 수업을 듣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많이 듣죠. 근데 듣다 보면 어 이상한데? 라고 하는 게 꼭 있어요. 꼭 있는 건 아니시겠지만 그러면 이제 성경을 통해서 분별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성경을 많이 알아야 말씀이 더 잘 들리고 그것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 성경에 능통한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진리의 말씀을 분별했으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둬야 됩니다. 왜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둬야 될까요? 그럴 때부터 말씀이 죄를 이깁니다. 말씀의 강자가 죄를 이기게 되는 겁니다. 승리는 말씀에 있는 것이죠. 말씀이 성령의 검이다라고 에베소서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검이 없으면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범죄하는 이유가 뭘까요? 범죄하는 것은 다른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말씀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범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말씀에 기준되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어서 악한 마귀의 도전들이 있을 때 그것을 검으로 베어버리고, 죄의 유혹이 있을 때 그것을 검으로, 성령의 검, 말씀의 검 받아라 그러면서 베어버리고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러기에 성경을 우리 꾸준하게 읽는 것, 연구하는 것, 더 묵상하는 것, 여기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마음에 항상 둬야 됩니다. 주의 말씀이 무엇이었지? 주일날 말씀이 무엇이었지? 오늘 큐티 말씀이 무엇이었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지? 항상 마음에 두고 살아갈 때 죄의 유혹 가운데, 미혹 가운데 이기는 승리자가 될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이렇게 성경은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하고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을 밝힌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말씀을 밝힌다는 것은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밝혀서 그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것. 말씀을 전함을 통해서 그 구원의 말씀은 내 자신을 먼저 밝힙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가 가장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겠죠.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를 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밝혀서 복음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가장 주님을 가까이 만날 수 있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 진리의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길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예수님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 길을 찾고 생명에 이르는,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교회 안에서 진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 의지하면서 그 예수님과 더 친밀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길.